안녕하세요. 창녕WFC 손화연입니다. 저희 밥이 너무 부실해가지고 저녁에 여기 옆에 있는 찜닭 와가지고 뭐를 먹냐면요. 아, 비주얼 보세요. 아주 기가 막힙니다. 자, 부곡으로 샤워만 하고 하지 마시고 샤워만 하지 마시고 목욕하고 저녁으로 두찜도 한번 생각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That's what I'm talking about. Wait! Okay, now.
구십칠 년생 막내 선수입니다.
자, 오늘은 카페 와가지고 다빈치 코드라는 보드게임을 하려고 합니다.
야, 너네 짰지? 검은색이 앞이라 했나?
자, 임리은 선수 인사 한번 해주세요.
갑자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홍예지 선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유혜정 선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잠시만요, 현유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룰을 몰라서 제가 잠깐 설명해드리자면요.
하나 먹을지 말지 먼저.
하나는 먹을 수 있어. 한 번. 딱 한 번.
아, 한 번만.
어.
난 먹어야, 먹어야겠어.
먹어야지.
당연히 먹어야지.
너 앞에 검은 색깔.
응. 응.
음. 일이지.
땡.
땡하면 자기 걸 하나 내려놔야 됩니다.
답 나왔다, 답 나왔다.
아, 사를 내려놨고요.
아. 이지. 이. 까, 이.
너 봤지?
안 봤어. 안 봤어.
솔직히 얘기해.
이거 추리 게임이야. <laughs> 이 어떻게 봐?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뒤에도 안 보여.
솔직히.
이라고 이.
아, 이미연 선수 세 개밖에 안 남았어요.
일 접시, 일 접시. 아! 너 검은 색깔 맨 앞에 영이지?
땡. 될 수도 있어.
너 맨 앞에 삼이지?
땡.
내 차례구만. 너 앞에 이지?
해보시죠. 아닌데? 왜? <laughs> 아니니까. 아, 까!
졸지에?
까야지.
어, 나 억울해.
계속 하면서 억울하다고 그래. 차례 올 때마다 억울하다면 어떡해.
아니, 나. 아니, 나 가위바위보 일 등 했냐.
어, 그래, 해, 일단.
나 꼴찌했어. 너네가 알려줬어야지.
일단 첫 패배는 황예지 선수가
그래도 흰색이 그 사이에.
사 아니면 칠, 팔, 구야.
가져갔고요.
사 아니면
근데
이미연
칠, 팔, 구.
육이랑 오는 나왔으니까 또 육이랑 오는 아니고.
선수는 하나로 지금 두 바퀴 돈, 돌고 있는 채입니다.
아, 은근 땀난다.
땀나, 야, 지금 땀나, 지금 땀나.
페이스하기 힘들다.
음.
빨리 하세요, 이제 진짜.
알았어요, 할게요. 칠. 땡!
와.
그럼 사 아니면 그거네.
지렸다, 지렸다. 이거에 십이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럴 수도 있지.
흰 색깔 십. 어? 쟤 십인가 봐.
그놈은 그냥 미끼를 던져본 것이고 그것을 확 물어본 것이요.
너 맨 끝에 십이지, 흰 색깔. 너 맨 끝에 십이지, 흰 색깔.
땡!
잘해봐 언니. 역전 대 역전극. 와, 이거 땀 흘리겠다 야. 자, 이제부터 시간초가 있습니다. 이십 초.
나는 앞에, 앞에 할게.
십 초 경과.
해. 사, 오.
이. 이.
하나 더 해.
과연 일 등 하실 것인가?
나 내가 저것은 바로 삼 아니면 다른 숫자인데. 육, 칠, 삼. 답 나왔어. 삼.
와, 대박 정국이었어.
와, 대박이다.
어, 나 억울해.
차례 올 때마다 억울하다면 어떡해.
깨치고 나가 끝내 이기리라.
모라일체의 경지, 혼이 담긴 구라. 응?
Hit it! That's what I'm talking about. Wait!
Okay, now, from the beginning.
크로스 높게 헤딩 골!
Hit it, boys.
안돼 주저앉으면 세상.